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미국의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일반 컴퓨터가 백억 년 걸릴 걸 몇 초 만에 해내버려. 그런 양자 컴퓨터 있죠? 그 양자 컴퓨터보다 몇 천억 배 무서운 게 이 대천사야. 그게 컴퓨터로 있지 않아서 그렇지 그 양자 컴퓨터는 가보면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거는 컴퓨터 수백만 대 수천만 대를 갖다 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수리 계산을 집어넣으면은 몇백, 몇백 년 걸릴 거를 단번에 나와버려. 맞겠죠? 그런데 허경영의 이 대천사를 우리가 만약에 수출한다. 이거는 우리나라는 돈방석에 있어. 음. 그러면 내 재산 가치, 내가 가진 대천사 가치는 팔십억 개만 있나? 무한대로 있어요. 그럼 이거 내가 외국에 수출해서 우리 국민들이 나중에 선전해서 이거 팔면, 이야, 한국에 가서 대천사를 가져와야 미국의 월가가 돌아가. 맞아, 맞아. 하루아침에 영국의 재벌이 이백억 손해봤다고 주식해가지고 자살해버렸어. 아, 그 뉴스에 나왔죠? 그런 사람은 양자 컴퓨터를 가지고는 할 수 없으니까, 원체 가격이 비싸니까 뭘 해야 돼? 들고 다니는데 포켓도 무겁지도 않은 컴퓨터. 그 대천사야? 맞아, 맞아. 어, 사람만 하나 있으면 돼. 대천사한테 물어보면 돼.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럼 이번에 주식, 이 회사 주식을 살까요? 사지 말아요. 맞아, 맞아. 어, 여자가 하나 나타났는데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할까요? 하지 말아요. 그럼 이게 양자 컴퓨터에서도 나올 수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아, 내가 오늘 엘에이를 가는데 비행기를 타기가 조금 이상한데, 날씨도 안 좋은데 이 비행기 타도 엘에이까지 무사히 갑니까? 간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럼 비행기 타고 있어도 하나도 겁이 안 나요. 맞아, 맞아. 비행기 안에서 일어날 모든 일을 다 알려주니까. 에? 어, 제가 지금 타는 비행기가 엘에이 공항에 무사히 착륙합니까? 무사히 착륙. 에? 난기류에도 아무 상관없습니까? 상관없대. 그럼 비행기 타면 절대 안전이야. 좋아, 안 좋아? 근데 저 대천사가 타지 마라. 이번에 엘에이 가지 마라. 날짜 바꿔라. 그럼 바꿔야지. 좋아, 안 좋아요? 그 이거 없이 생활하는 사람은 불쌍한 거예요. 그런 사람은 그냥 막 갚아야. <laughs> 비행기 타고 가다가 죽으면 죽는 거고, 뭐 가다가 교통사고 죽으면 죽는 거 막갑하죠? 이런 것이 대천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아침에 내가 지금 동생 결혼식에 갈까요? 아니면 저기 우리 상관 초상집에 가야 됩니까?
어느 쪽으로 갈까요? 시간이 같아. 그럼 천사한테, 대천사한테 물으면 좋은 답이 나오겠죠? 얼마나 좋아? 맞아, 맞아. 아니 지금 우리 회사 상무 어? 생일에 가야 되나? 아 이거 누구 친구 초상날한테 가야 되나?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선순위를 대천사가 알려주는 게 최고예요. 맞아, 맞아. 오만 가지. 어? 아니 손자 등록금을 먼저 줘야 됩니까? 아니 저 저 내 아들놈 저 저 저 저걸 먼저 줘야 됩니까? 물어보면 나와 안 나와? 먼저 해야 될 거. 며느리 축복을 먼저 줄까요? 손자 축복을 먼저 줄까요? 맞아, 맞아요. 모든 것은 일반 천사 가지고는 어려워. 천사 자꾸 나가니까. 그죠? 대천사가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일억짜리를 아마 무한대로 가지니까 내 재산이 얼마야? 얼마예요 내가? 부자들한테는 일억 안 받아요. 십억 받을 수도 있어. 가격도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정부에서 그걸 가격 비싸다 싸다 할 수가 있나 없나? 어, 미국의 빌 게이츠가 와서 그 대천사 좀 하나 사겠습니다. 아니 오백억 정도 주시오. <laughs> 그 정부에서 야 그거 너 너무 비싸다 이럴 사람이 있나? 없어요. 많이 받아라 허경영 씨. 많이 받아. 미국 놈 돈 많이 받아와. <laughs> 이 얼마나 좋은 장사야. 이걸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이 지금 와 있는 거야. 그런 대통령이야. 청와대 앉아서 내가 뭐 하겠어요? 불러와. 외국 재벌들 불러와. <laughs> 야 대천사, 야, 니, 니 이백 개 가서 팔아. 너 저 나라 가서 오백 개 팔아. 아, 이렇게 해서 돈이 그냥 그게 한번 소문이 나면 막 대천사 사러 전 세계 재벌이 우리나라를 몰려 뭐 이거 어떻게 되겠나 이게. 아니 세계를 지고 대통령 세계를 졌다 놨다 하게 돼요 내가. 어? 또 하나 알아놔요. 대천사 전 세계 다, 다 팔아먹고 내가 조용히 화장실에 앉아서 전 세계 대천사 다 없어져라. 그럼 다 없어져 버려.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전 세계 대천, 내가 조금 전에 이분한테 일반 대천사 바꾼 거 봤죠? 어, 내 말 한마디면 이 대천사들은 꼼짝을 못해요. 가짜가 아니잖아. 그런데 나를 일반인으로 여러분 보는 한, 야 허경영 이상한 놈이야. 저 왜 저러지? 저 왜 돈을 받지? 한심한 적. 영성산업을 해야 굴뚝 없어지는 게 굴뚝. 에? 석탄 연탄 떼던 시절 생각 버려요. 이제는 굴뚝 없이 돈을 벌어오는 게 대한민국이야. 전 세계 돈 벌어놓은 걸 굴뚝 없이 유명한 유럽 사람들 돈 벌어놓은 거 내가 다 가져올 수 있어.
맞아, 맞아요. 응? 음, 그렇기 때문에 나를 갖다가 홀대한다. 그 사람들은 원시한, 근시안적인 거야. 정말 미래를 내다본다면 정말 허경영이 가지고 있는 이 재산 가치는 무한대. 맞죠? 돈으로 따지면 무한대죠? 무궁무진해. 팔십억한테 한 개씩 팔아도 그거에 무한대로 대천사가 남아있어. 근데 대천사 받은 사람이 잊어버린 사람이 있나? <laughs> 여기 대천사 줬는데 대천사 이거 배지는 잊어버려도 명찰 잊어버려도 대천사 잊어버리나? 영원히 안 잊어버려. 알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 이 대천사의 소유권을 내가 인정해줘. 내가. 내가 있는 동안. 왜? 이분이 와가지고 신인님, 내가 돈이 없어서 이 대천사를 좀 팔아야 되겠어. 딴 사람한테. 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일억짜리를 저 딴 사람이 가져가겠다면 팔아줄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그죠? 어, 이건 자, 가격이 있는 거야. 언제든지 딴 사람한테 대천사를 좀 팔아주시오. 나 생활이 너무 어려워졌어요. 어, 이러면 대천사 팔아주는 거야. 내 마음대로 명의를 바꿔버려. 이제 이해가 갑니까? 엄연한 재산이야 이거. 이걸 방송에서 그따구로 이야기해? 이런 걸 주는 사람이 한반도에 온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고 참. <laughs> 대천사 원망하지 마세요. 분명히 대천사가 좀, 좀 썩 이렇대. <laughs> 대천사가 뭐 키가 좀 작다고 그랬지. 백궁에 가면 키가 없으니까 걱정하실 거 없어요. <laughs> 위로를 해야 돼. 알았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방송에서 나를 예사로 보는 거는 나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들이 유튜브를 좀 보고 취재하기를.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